자, 오늘은 브랜딩과 마케팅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브랜딩부터 마케팅까지의 이해, 그리고 차별점을 경험화한다 라는 이 문구를 남겨놨는데요. 여기에서 이번 강의의 경험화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미리 알려드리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정말 개념부터 시작해볼 건데요. 그럼 마케팅과 브랜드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케팅은 제품을 판매하는 행위 관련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브랜딩은 이름을 알리는 행위 관련입니다. 판매가 목적인 것과 이름을 알리는 것이 목적인 것은 단순한 차이가 아닌 완전히 차이가 다른 것이죠. 그러면 제가 한번 제품과 브랜드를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장에서 제조되는 것은 제품이지만 고객이 사는 것은 결국 브랜드다 라는 말이 있어요. 또 제품은 경쟁회사가 모방할 수 있지만 브랜드는 유일무이하다 라고 합니다. 또 제품은 쉽사리 시대에 뒤처질 수 있지만 브랜드, 즉 성공적인 브랜드는 시간이 지나도 영원하고 더 빛을 발한다 라는 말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랜드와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도대체 그러면 브랜딩과 마케팅을 정확하게 어떻게 다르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가 조금 궁금하시죠? 제가 정리를 제 표현으로 조금 해봤습니다. 브랜딩과 마케팅의 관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브랜딩은 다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경쟁이 우선이 아니라 자신의 아이덴티티, 정말 곧 시장에 있어야 할 이유를 완성해 나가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내가 어떻게 다르고 또 시장에 이렇게 많은 경쟁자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꼭 있어야 할 이유를 이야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마케팅은 뭐일 것 같습니까? 마케팅은 더 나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남과 달라지기 위해서 더 싸거나 더 좋거나 또 빠르게 시장에 대응하기 위한 의사결정에 초점을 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브랜딩과 마케팅을 정의 내려 설명해 봤는데요. 마치 저는 브랜딩은 등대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내가 가리키는 방향을 쭉 빛을 보내줘. 그래서 내가 여기에 지금 서 있다. 그리고 내가 가야 할 방향을 지금 내보내주는 것은 이 방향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 그게 브랜딩이다 하고 생각을 해봤어요. 마케팅은 그 등대의 불빛을 따라서 더 밝게 앞서서 나아가서 무언가를 하는 행위 자체를 마케팅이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때요? 조금은 다른데 그래도 서로 상호 불가결한 그 브랜딩이 있어야 마케팅을 시작할 수 있고 마케팅을 더 잘하려면 브랜딩이 베이스가 되어야 한다는 이러한 관계, 진득진득한 관계라고나 할까요?
이러한 느낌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케팅도 단순히 제품의 소구 포인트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소비자와의 관계 그리고 감성을 중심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더더욱 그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는 뭐 하나 믿고 보는 시대라기보다는 내가 직접 보고 만지고 써보고 이렇게 경험해야 믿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이 브랜드가 정체성, 아이덴티티, 그리고 차별화 목적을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이덴티티를 구축하고 시장에 던져서 소비자에게 인식되도록 하는 행동을 중시해 왔습니다. 마케팅에서도 역시 이렇게 잘 만들어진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힘을 쏟아왔는데요. 그런데 요즘은 주도권이 소비자로 넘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더 이상 노출과 인식으로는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너무 많은 정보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소비자들이 그 정보 속에서 진짜를 찾아낼 수 있고 가짜를 거르기 때문에 이제 노출만 많이 된다고 해서 우리 브랜드를 알았으니까 사줄 거야 라는 생각은 할 수가 없는 시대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변화해야 할까요? 이제는 실제 소비자와의 상호작용을 통한 경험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구상해야 합니다. 브랜딩과 마케팅을 하는 사람이 나누어져 있다고 해도 어떤 전략을 구축하든지 마케팅을 하는 사람이 브랜딩 부분을 이해하고 브랜딩을 하는 사람들도 나중에 마케팅을 했을 때 이것은 변하지 않아야 되고 이것들은 조금 더 활용해 줬으면 좋겠다 등등의 이런 차별점을 경험화하는 하나의 플로우를 고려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앞장과 다르게 오른쪽 메모를 보면 경험하세요 라고 많이 이야기를 해놓고 사람들이 그곳에 가 있는 모습을 형상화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브랜드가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고객들과 소통하면서 경험을 하게끔 하는 이런 직접 보고 경험해야 믿는 시대가 왔다라는 점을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가요? 뭔가 개념적인 정리 같지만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는 부분들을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렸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광고 전략 제안 2팀 김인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